첫 소식입니다. 해마다 이맘때면 법무연수원 잔디구장이 프로스컵 축구대회 열기로 들썩이는데요. 지난 8일 세 번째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역대 우승팀의 강세가 이어졌지만 골을 향한 선수들의 투지만큼은 승패를 가린다는 것이 무색했습니다. 박사무엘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2009년 시작돼 올해로 세 번째 열리는 프로스컵 축구대회. 이번 대회의 개회식을 앞두고 전국 8개 청 선수들이 법무연수원 잔디구장에 모였습니다. 각 지역별로 치열한 예선을 거쳐 본선에 진출한 선수들은 이번 대회의 우승을 좇아 지난 1년간 그라운드를 누비고 몸을 단련해 왔습니다.
시간 관계상 장소상 제약이 있어서 8개 팀이 나와서 하지만 서로가 같이 우위를 다지고 또 건강을 다지고 이런 좋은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대회 본선에 진출한 8개 팀은 2개 조로 나뉘어 조별 리그를 치렀습니다. 각 조에서 1, 2위를 차지한 팀이 준결승 경기에 올라 결승 티켓을 두고 겨루게 됩니다. 조별 예선에서 치열한 접전을 펼친 끝에 준결승전에 올라갈 4팀이 가려졌습니다. 준결승에 진출한 지난 대회 챔피언 제주지검. 작년 대회 결승전에서 만났던 중앙지검 선수들이 대거 포진해 있는 서울고지검연합을 올해 준결승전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마치 지난 대회 결승을 보는 듯한 경기. 양팀 모두 골을 허락지 않는 접전을 펼친 끝에 결국 승부차기로 제주지검이 결승 티켓을 거머쥡니다. 한편 같은 시간 또 다른 경기장에서는 1회 대회 우승팀인 대전고지검이 이번 대회의 다크호스로 떠오른 포항경주연합을 2대0으로 제압하고 준결승 경기를 마칩니다. 역대 우승팀인 두 팀이 결승전에서 다시 한번 자웅을 겨루게 됐습니다.
부상 선수가 많아가지고 11명밖에 엔트리가 없는데 끝까지 있는 선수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멀리서 온 보람 찾아갖고 돌아가겠습니다.
저희들은 항상 우승입니다. 화이팅!
이미 한 차례씩 우승 트로피를 차지했던 강팀이 만나 더욱 기대되는 결승 경기. 하지만 양팀 모두 체력 소모가 상당한 때문인지 좀처럼 점수가 나질 않습니다. 골 가뭄이 이어지는 악전고투 속 통증을 호소하는 선수들마저 속출합니다. 전후반 50분을 뛰었지만 결과는 0대0 무승부. 이제 남은 건 마지막 승부처가 될 승부차기. 양팀 모두 마지막까지 투혼을 불태우지만 제주지검이 아쉽게 한 골을 놓치면서 결국 대전고지검의 챔피언 자리를 내줬습니다.
우승컵을 들어올려서 너무나 기쁩니다. 대전 화이팅!
저희는 즐기자고 시작한 게임인데 사실은 이렇게 결승까지 올라와서 우승을 하게 됐습니다. 너무 기쁩니다. 대한민국 검찰 모두 화이팅!
치열했던 접전 끝에 누군가는 환호하고 누군가는 아쉬움을 달래야 했지만 서로를 의지하면서 한 곳을 향해 그라운드를 달리는 기분. 그 순간을 즐겼던 모두가 이날의 챔피언이었습니다. SPBS 박사무엘입니다.